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불장까지 들고 있어야 될 코인 중에 탑쓰리 안에 들어갈 테마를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코인들은 작년에 엄청난 수익을 줬던 코인들이지만 예전에 이렇게 폭발적인 수익을 줬던 테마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엔에프티죠. 샌드박스는 약 삼백 원대에서 만 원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중간에 이렇다 할 반등 없이 계속 죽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약 칠십 원 하던 코인이 칠천 원까지 올라가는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그 다음 큰 하락을 보여주고 바닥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엔에프티가 아예 죽었다고 보기엔 어렵습니다. 차후에 좋은 시기가 온다면 충분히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최고점까지 도전하는 거는 아직은 좀 의아한 상황이라는 거죠. 에이아이 코인들도 시원하게 한번 해먹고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테마는 차후에 한 번의 불꽃을 꼭 만들어 줄 거라 판단이 되어집니다. 미래산업에서 에이아이는 한 번의 불꽃으로 끝나지 않는 지속적인 관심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테마이기 때문이죠. 오늘 내용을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포트에 에이아이 코인을 어떻게 담을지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업비트에 있는 세 가지 에이아이 코인 그리고 빗썸에 있는 세 가지 에이아이 코인들을 체크해볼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첫 번째는 더그래프를 봐야 되겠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 중에 대장급으로 판단이 되는 코인입니다. 엄청난 슈팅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지금 구간에서 과연 더그래프가 힘을 낼 수 있을지 이 앞전의 모습을 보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기대를 할 수 있겠지만 달러 차트로 보면 과거의 데이터가 더 있는 게 보이시죠? 한참 먼 과거를 봤을 때에는 이십일 년 불장에 미친 상승 보여주고 가격은 거의 박살이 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코인들의 현재 가격은 가격적 메리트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많이 무너지고 에이아이는 차후에 한 번의 불꽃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희망사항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희망사항에 맞춰서 계획을 짜 나가야 되겠죠. 방금 전달해드린 그 내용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더그래프를 이 공간에서 몰빵을 다 할 수 있을까요? 몰빵은 절대 하는 매매 방법이 아닙니다. 더그래프에 관심이 있더라도 충분히 시세를 발산하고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이런 상승이 나오고 추가 하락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직은 데이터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최소한의 횡보세가 나와줘야 더그래프에 대해서 지금 얘를 어느 정도 비중을 들어갈지 말지를 고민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관심 있는 분들, 여기에서 바로 떨어지지 않고 날아갈 거라고 걱정되는 분들은 천천히 모아가기 해주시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 프로토콜도 더그래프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엄청난 슈팅 이후 우하향 횡보 중 바닥을 다지고 첫 번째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칠월과 비슷한 흐름이긴 하지만 이때보다는 기대감이 더 있어 보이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죠. 하지만 주봉상으로 보면 엄청난 슈팅 이후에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달러 차트로 보면 조금 다르죠. 이미 엄청난 슈팅을 보여주고 하락 이후 반등, 그 다음에 하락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분위기인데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앞전에 나온 상승의 힘을 본다면 더그래프보다는 조금 더 예뻐 보이는 모습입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은 바닥을 다져주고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이전 고점을 아직 넘어주기에는 힘이 좀 부족한 모습입니다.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지만 이 정도 구간 안에 모든 비중을 태우는 건 그렇게 현명한 모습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천천히 모아가신다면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서 니어 프로토콜이 쭉 올라갈 걸 기대를 하고 몰빵하는 분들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하락세를 이제 막 약반등으로 멈춰준 분위기로 볼 수가 있겠지만 전체 차트로 봤을 때에는 아직은 불안함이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 또한 지금 이 구간에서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는 분할로 길게 받아주는 게 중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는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이십사 년 사월에 상장을 하고 엄청난 급등 이후 죽고 나서 바로 반등을 보여주면서 기대감이 엄청 많이 있었죠. 하지만 아카시 네트워크도 문제는 뭐냐면 이미 해외에서 많이 해먹고 그 다음에 업비트에 상장이 되었다라는 거죠. 쿠코인의 아카시 네트워크를 보면 이미 시원하게 한번 해먹고 지금 계속 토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에이아이 코인들은 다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시세 분출 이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업비트에서 봤을 땐 나쁘지 않았죠. 그런데 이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되면 이 아래 텅텅 비어있는 곳 보이시나요? 아주 끔찍하죠. 여기에서 만약 몰빵을 했는데 이 구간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그거만큼 엄청난 공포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분할 매수에 대한 계획을 철저하게 지켜나가야 된다는 거죠. 단기적으로 대응하신다면 눌림목에서 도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눌림목에서 반등이 나오고 우주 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좋겠지만 이 구간에 대한 이탈이 나오고 아까 체크해드렸던 그 바닥 구간이 깨지게 된다면 여기에 물린 다음에 마이너스 몇 프로를 견뎌야 될까요? 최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견뎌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눌림목에 도전을 하시더라도 단기적인 반등분에 대한 그런 접근이 좋지, 여기에서 단기 대응 시작을 해서 영원히 견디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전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업비트에 있는 세 가지 코인을 확인을 해봤고요. 이번엔 빗썸에 있는 코인 세 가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에이아이의 대장이라고 봐도 무방한 월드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엄청난 인기에 맞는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드코인은 굉장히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하락세는 lock-up 물량 해제로 인해 가지고 하락세를 보이다가 lockup 해제를 하지 않는다라는 식의 뉴스를 터뜨리고 엄청난 급등 보이고 그 부분에 대한 철회를 하고 나서 다시 내려오고 있죠. 월드코인은 엄청난 인기가 있었던 만큼 타있는 개인들도 어마무시하게 많을 겁니다. 월드코인은 이제 막 하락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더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도 염두를 해야 되는 자리예요. 최고점 대비 현재 가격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그리고 최저점까지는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왔던 놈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못 가겠어요? 그럼 월드코인 칠천 원 이상에 물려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긴 시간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지금 어중간한 반등 이후 조정이 나온다면 여러분은 이 구간에서 정말 손절을 많이 하고 싶을 거예요. 그 이유는 이 구간을 깨고 내려오면 더 좋은 평단으로 갈아타고 싶은 욕망이 마구 올라올 거거든요. 그런 욕망을 죽이셔야 됩니다. 물타기 없이 그냥 편안하게 기다려 주세요. 시간 지나서 칠천 원 넘어가고 조정받고 이 구간에서 시간 띄워주면은 만 이천 원 라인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기다려주시고, 물타기는 삼 회 이상 하실 수 있는 분들, 그분들만 월드코인을 물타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규 매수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전 고점 하나 넘어갔다고 여기에서 월드코인 가자 외치면서 사천 원 이상을 노려보는 거는 조금은 욕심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스라엘 전쟁 이슈가 갑자기 부풀어지면서 시장이 눈치를 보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쉬지 않고 달려왔기 때문에 나오는 조정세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걸 스타트로 이 하단 구간에서 V자로 올려줄지, 긴 시간 횡보를 보여줄지, 아니면 이 바닥을 깨는 찐 공포를 만들어줄지 아직은 확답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직 상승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어요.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는 위치라는 거죠. 그래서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짧은 시간이 아닌 긴 타임을 생각하고 접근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 엔에프티처럼 엄청난 급등 이후 죽은 다음 여기에서 빼꼼, 이게 마지막이 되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저는 에이아이가 나중에 어느 정도 좋은 수익률을 한 번은 안겨다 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절대값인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상대적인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지, 그거는 아직은 확답하기 어렵고 시장을 더 지켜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투자는 불확실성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리스크 관리는 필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간에서 조정에서 단기적인 대응 혹은 장기적인 플랜으로 갈 때는 천천히 모아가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접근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 다음은 페치코인입니다. 페치코인도 긴 시간 횡보 이후 반등 눌림 슈팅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에이아이 코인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이후 조정세가 월드코인보다는 아직은 예쁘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말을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패치 같은 경우에는 팔월의 저점을 깨버리게 되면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실망을 더 많이 하고 있는 월드코인이 오히려 조금 더 좋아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좀 양극화되어 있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패치도 일봉상 이 검은색 라인에 대한 지지 반등이 나오고 횡보세가 나와준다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저점이 깨지고 반등 이후 실패가 나오고 이 저점에 대한 이탈이 나오면 그때부터 문제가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 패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패치를 믿고 투자를 하더라도 안정적인 그 코인들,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장급 코인보다는 비중이 조금은 적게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겠죠. 보통 시총이 높으면 좀 안전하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주식시장이 아니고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시총에 대해선 참고만 하는 거지 무조건 맹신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걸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마지막 코인은 델리시움입니다. 이 코인도 역시 에이아이 코인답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 약 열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줬죠. 빗썸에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은 슈팅이 나오고 어느 정도 바닥에서 멀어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횡보를 보이려고 각을 잡고 있습니다. 오히려 인기가 더 많았던 월드코인은 더 바닥에서 놀고 있는데 다른 코인들은 이 위에 놀고 있다라는 거죠. 델리시움도 좋은 코인입니다. 델리시움도 차트의 흐름만으로 보면 기대가 굉장히 큰 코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네임드 코인이긴 하지만 월드코인에 비해서는 아직은 조금은 힘이 부족한 모습이죠. 그래서 패치나 델리시움 같이 엄청난 상승이 나온 코인들, 이 코인들에 대해서는 비중이 조금 줄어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아카시 네트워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그렇고요. 지금 구간에서 이전 저점까지 보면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나 떨어집니다. 그럼 반등 나오고 여기에서 횡보 이후 턴하는 것만 생각을 하고 큰 비중이 들어가는 건 현명하지 않다라는 거죠. 델리시움도 비슷하게 조정 구간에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때에도 분할 매수를 예민하고 길게 받아줘야 이 코인에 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베팅은 절대 금지라는 거 기억을 해 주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 업비트 세 개, 빗썸의 세 개를 같이 체크를 해봤습니다. 보통 대장급이라고 하면 더그래프, 니어프로토콜, 월드코인을 많이 찝는 편이고요. 그 다음 부수적으로는 아카시 네트워크, 그리고 패치 에이아이, 그리고 델리시움 이렇게 많이 관심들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이저급 코인에는 어느 정도 비중을 담아가지고 천천히 모아갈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기대 수익은 조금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카시 네트워크, 패치, 델리시움 같이 준 메이저급으로 볼 수 있는 나름 네임드인 코인들은 아무래도 비중은 메이저급보다는 조금은 적게 들어가야 되지만 그래도 기대 수익률 자체는 위에 있는 코인들보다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한 코인에 몰빵하지 마시고요. 에이아이 테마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원하는 코인들 세 개 정도 찝어가지고 천천히 모아가시면 크게 문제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코인들 여러 가지 체크를 해봤는데 다 비슷한 모습이죠.
전반적으로 고점 찍고 굉장히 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기는 해요. 그런데 아직은 하락이 유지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큰 비중을 넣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바닥을 언제든지 깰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이죠. 여유있게 담아주셔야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일 번 자리에서 몰빵한 사람, 그리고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에서 천천히 모아간 사람, 이 둘 중에 누가 지금 수익권이거나 탈출을 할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후자죠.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담아주셔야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영상의 댓글에 어떤 코인을 담아가면 좋을지와 여러분들이 응원하는 코인들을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코인에 대해서 좋아하는 이유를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까지 남겨주시고요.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 시간표 보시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아시겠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